또 여기야? 아니 여기 스폰 좀 그만 시켜줬으면 좋겠는데.
오, 씨발, 나 벽 안에 들어가 있었네.
어, 바로 보스방 나올 수도 있겠는데? What? 여기 길이 없네.
<laughs>
아래로 가보죠.
이 녀석이 왔어요.
여기 그 아주 앞에 렌더링 때문에 개새끼들 안 보여.
라면 좀 못 먹겠네. 버서커?
어, 뭐야, 이 새끼 왜 걸렸어?
버서커 저한테 줄래요?
네, 가져가시죠.
여기 옆방을 확인해봐야겠네.
거기 확인하시죠.
여기 아니고
세 시도 아니에요.
박지방 옆을 확인해보고 싶은데
아, 근데 뭔가 그
일로 가지 말고 위로 가죠. 이거 구석탱이 있을 수도 있겠다. 저기.
열한 시 느낌인데요, 약간. 꼭 그냥 열한 시 한번 가면 있거든요.
흩어져서 조금 찾아볼까요?
근데
저는 전권이 흰색이라 한 명 따라다닐게요.
여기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.
반대쪽 한번 확인해봐. 여기도 없고.
여기 아니고. 이쪽 라인.
일곱 시도 아니.
어? 문이 왜 열려있지?
여기 우리 팀이요.
아, 그래요?
그 세 시 라인 가보실래요?
네, 세 시,
세 시 제가 보긴 했는데 그 위에 방은 안 보긴 했거든요?
다섯 시 아니면 세 시 아니야. 아, 한 시 아니야.
일곱 시 확인해 보셨어요?
일곱 시 없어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
일곱 시 확인해 보신 건가?
네, 일곱 시 봤는데 없어.
그러면 이거 다섯 시인가 봐요.
아.
강아지만 좀 데리고 가죠.
강아지 레인저님 아니에요.
네. 아, 조졌다. 잠시만요.
제가 막,
도끼 아니에요?
네, 새끼. 하나만, 하나만 들어오게 하고.
나이스.
다음 거예요.
다섯 개 잡았거든요?
네.
아, 씨발, 선 넘네. 잡긴 했,
잠시만요. 약, 약간 위기?
힐하고
네.
이쪽 다 잡았고.
네.
아우, 재채기야.
천천히.
아니, 이거 쉴드 때문에 진짜. 나이스.
아, 씨발.
진짜 살았습니다.
저녁 한번 하고, 모닥불 하나 깔아주실래요?
네.
네.
여기도 아니라고? 혹시 한 시 확인해 보셨나요?
어, 아니요.
한시는 여기서 좀 많이 멀긴 해요.
이거 한 시인데?
한시일 확률 클 듯. 어, 사람, 사람, 씨발.
어, 사람, 사람, 사람!
아, 잠깐만.
가는 중?
아니, 잠깐만. 아니, 길 비켜봐요. 문 닫을 준비. 아, 씨발.
어!
좆됐다.
아, 좆, 좆됐다.
이거 열어서 잡아줄 수 있나? 아, 좆됐다. 이러면 나 죽는데?
어떻게 된 거야?
아, 씨발. 아,
아이고.
와, 이거, 와, 아니.
개반데?
쟤네 조합 뭐예요?
드루이드랑
드루이드 클레.
두루 클레 하나가 뭐지?
씨발. 소서러인 것 같은데. 어, 이거 잡을만한데?
잠시만, 저, 저 이거.
아,
어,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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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이거 레인저님이 봐줘야 돼.
네? 한 대?
강타예요. 이거 쭉 빠지면서요.
네.
빼면서 와, 와보실래요? 이쪽으로 이쪽으로. 이거 문 닫을 거니까 창질 준비해보세요.
네.
안 온다, 안 온다. 템 먹으러 간대.
다시 천천히 해보죠. 이거 해볼만 할 것 같은데.
오케이.
까비.
레인저
플레 뭐 땡기고 있어요? 한 대?
못 빨았어.
한 대? 한 대 더? 벨드룬가 보네 저거.
문 열고 해보실래요?
문 열을게요.
드레, 그거
모속 받았어요?
얘네 보석 받고 들어와요. 얘네 지금 갈렸다. 우리 레인저한테
아 좆됐다. 아. 일단 뺄 수 있긴 하거든요?
일단 레인저님 살았어. 아 근데 이거 살았어.
레인저님 쭉 빠져볼래요?
아 레인저님 죽었어 이거.
아 좆 아.
드루이드 나무 때문에 죽었다 이거.
나무 저거 왜 안 뒤져. 와.
힐드로의 전이 클레 레, 레인저네.
네, 전이 클랜이.
도주가 되, 되나?
그냥 빠져야 될 듯 이거.
네, 나가시는 게 나을 듯.
어? 아 근데
아이고.
없을 것 같은데.
안 되나?
어, 나
아 까비.
이거 그냥 도망가죠?
네, 그게 나을 듯?
죽어도 상관없어서 try만 해보지.
뭐야, 뭔가 부활 당기는 사운드였는데 아닌가?
독에 죽었을 수도?
네, 부활 당기는 사운드. 아 잠깐만, 죽었다 죽었다.
힐인다.
나이스. 바로 죽여, 바로 죽여.
나이스.
오 나이스.
아니
뭐야.
어 개고인물이네 진짜.
개고수. 아
아 잠깐만!
와!
님, 님, 님 죽어 죽어. 문 닫아, 문 닫아 그냥.
에바지.
문 닫고 어차피 님 턴이야 이제부터.
저 못 오겠다. 앞에 깔려서.
제, 제 어차피 지금 그거 모닥불도 해야 되고 부활도 이제 못해. 무조건 님 턴. 투, 투나도 장전 한번 하시고. 오케이 보고. 충분해 충분해 할만해.
오른쪽에 있어요 바로.
불바다라서 떡, 떡점 없고 까비. 아 떡점 있네?
클레 잡을만한데?
드루이드 먼저 조지면 좋, 좋나?
못 받은 모닥불 하러 갔다. 드루이드 모닥불 하고 오려고 한다. 오, 나이스. 오, 나이스. 이겼다 이거.
버스가 들어갔는데.
나이스, 이겼다.
나이스!
지렸다. 와, 더블 점프 존나 좋다. 나이스. 라스트 드루이드.
힐드루라서 혼자 뭐 안 될 텐데?
네, 힐드루는 그냥 먹잇감 그냥.
<laughs>
한 대 때리고 이제 그거 풀리면 바로 그냥 하면 되는. 오, 안돼.
어 어 존나 센데?
방심했어 근데. 안돼, 죽으면 안돼. 나이스. 아, 더블 점프 존나 사기.
문이 열려있나?
아, 문 열렸어. 나이스. 오, 아.
깨야 돼, 깨야 돼, 깨야 돼.
이거 안 깨지?
이거 왜 깨, 왜 안 깨지냐?
어 나이스 꿈걸음.
어, 나이스. 이러면 님이 살아. 어, 씨발, 꿈구름 나이스. 저 새끼 못 따라온 듯? 어, 제발.
와 좆될 뻔했다.
와, 씨발.
나이스.
어, 씨발, 뭐야, 이거. 이게, 이게 왜 안 들어오는 거야, 딜이?
왜 아 데미지가 안 들어와요 저거?
점프하면 안 들어옵니다.
아 진짜요?
아, 진짜요?
네.
아, 씨발, 무슨 이상한 기믹이 더럽게 많아졌네, 이 게임.
다 썼다 저거.
아, 이 새끼 개빡치겠다, 근데. 드루이드 존나 빡치겠다. 와, 씨발.
이거 어디 뭐 안 닿는 곳에서 힐해야 될 듯?
어, 존나 웃기네. 어, 거기서 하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 같아.
뭐 어떻게 하게.
존나 웃기네, 이 게임.
어어 한 대 때려?
와, 웃기네. 이 새끼. <laughs> 아니.
힐템이 없어.
마음 마음 급하다, 마음 급하다.
아, 존나 웃기네. 저 새끼 모닥불도 안 해서 지금 이제 없을 거임. 어, 이 새끼 이제 도망갈라 한다. 이 새끼 씨발 로그랑 똑같은 짓 하네. 나이스.
컷으로 돌았어요. 나이스.
나이스. 오, 쉣.
나이스. 와.
휴.
미쳤네?
이거 근데 템 벗겨져 있어도 돌아와요?
아.
네.
네. 상대 팀만 다 빨고
어. 예전, 예전에
이거
나가시면 될 듯.
족보기였나 보다.
우리 팀 어디서 죽었지? 이거 근데 템은 다 돌아올 듯?
네. 템은 다 돌아와요.
네, 템은 다 돌아올 듯?